딱 붙었어. 이 나를 신뢰하나 봐. 엉덩이를 딱 붙였어. 그러니까. 진짜 초코 맛이긴 하다. 해야겠다. What's in my bag? 이거는
파리 오에팔 가가지고 처음으로 사본 백팩, 에코백. 근데 이게 진짜 파리에서 잘 사왔다 하는 템. 이거는 아무 색도 없는 흰색 반짝이인데 조금 후회되는. 보수 그렇게 안 좋고 각질 부각되고 차라리 색깔 있는 걸 살걸. 아쉬운.
뭐냐면 우리 저번에 먹었던 그 면 있잖아.
운동할 때 해 가리는 모자. 뒷목, 뒷목 안 타게. 헉, 이거 안 산 줄 알았는데. 운동하고 땀 시트에 안 묻게 하기 위해서 있는 바람막이 같은 거. 합격. 이거는 차량용 안전벨트 커터, 그리고 유리창 깨는 망치. 근데 이게 이렇게 작은데 이게 될까? 실험해볼 수도 없고. 이런, 이걸 사용할 일이 없, 없었으면 좋겠는 걸로. 이거는 이것도 완전 핏이 예쁘다던 흰색 티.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너무 두꺼운데? 일단 흰 티는 보류.
내가 수량 잘못했던 거 아니겠지? 아, 약간 불안해. 어, 다행이다. 아니다. 내가 뭘 시켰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지경에 이르렀어. 너무 오래 걸렸대. 꽃기기. 우리 텀블러 말차 라떼 만들어 먹을 볼. 음흠. 셀프 제조 말차.
음. 이거는 원래 십칠만 원이었는데 오만 원. 이런 브이넥 니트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신발 언니가 사온 건 원래는 한 이십만 원 조금 더 했는데 이 사이즈로 십오만 원. 근데 언니가 워낙 말라가지고 진짜 뼈다, 뼈 말라. 안쓰러울 정도로 말라가지고. 음, 음. 이건 이건 잘 안 보인다. 근데 십이만 원. 십이만 원이에요. 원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Good. 언니가 원하는 사이즈가 없는 주고. 아, 근데 잘 고른 것 같다. 언니가 현타 온다 했거든요. 전 얼마나 현타 오겠어요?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준비해서 일곱 시에 비 오는데 그 앞에 앉아있고 우산 쓰고 엉덩이 다 젖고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피스에 그 이거는 여덟 피스에 사십육만 원. 그러니까 하나당 육만 원꼴? 아, 팔만 원꼴. 팔, 팔십팔. 어디 있는 거야? 이거는 지금 제가 짚고 있는 거는 일 사이즈를 원했거든요. 이렇게 이 파란색이 보풀 나와서 이게 이 사이즈는 원래는 오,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여성스럽긴 하지만 제가 이게 청바지 연청에 입어도 되고 어, 여기 팔 쪽이 넉넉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풀어도 되고. 어, 좀 더 과감하게 했어야 됐나? 너무 무서웠어요. 제 돈도 아니고 언니 돈이라가지고 언니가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쇼핑 좋아하지만 너무 한철 입고 버리는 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Good. 이거 합격. 이거 검정색도 찾고 싶었는데 검정색 진짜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지금 좀 아까운 거는 이게 오십만 원에 벨트를 줬는데 제가 사십육이어서 사만 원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뭔가 계산을 하면서 집지 않아가지고 오십만 원 설마 넘겠어? 약간 이런 생각도 했고, 지금 제일 걱정인 거는 바지. 바지를 하나 샀는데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는 어디다 청바지에다 입어도 되고, 아 좀 더 루즈 핏 나쁘지 않다. 이거는 언니가 있어요. 셔-, 티셔츠가 저도 있고. 아 좀 더 과감하게 하나 더 집을걸. 그럼 오십만 원도 넘고 이거는 삼만 원. 근데 원래, 원래도 사만 구천 원. 이건 그럼 만 오천 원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다른 거에 비하면. 근데 이거 B그레이드라 해도 상관이 없는 게 이거 처음 사고 빨았는데 갑자기 엄청 줄어버린 거예요. 크롭처럼 바로. 근데 좀 재질이 좋아서 어? 여기가 좀 뜯기긴 했다. 근데 줄어도 핏은 괜찮았어요. 그래서 그냥 진짜 막 입으려고. 여름에는 티셔츠가 사도 사도 없으니까. 어쨌든 근데 다음 그래. 어 너무 예쁘다. 오호. 그래서 결제가 됐는데 엄마가 그게 오설록인 줄 알았다는 거야. 엄마 대단하지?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네, 뭐 입지? 어떡해. 언니가 나에게 해준 첫 음식. 거의 첫. 첫 맛있는 음식.
내가 먹은 수많은 맛있는 것들 중.
근데 진짜
근데 해줬던 것 중 내가 제일 따라할 수 있는 게 그거인 것뿐이야.
어, 이거 너무 맛있어.
음.
나 이렇게 다 먹은 거 오랜만이야.
그러네.
<laughs> 조리의 비밀.
꺼내주는
언니,
살구잼이랑 브리치즈도 있는데.
아, 안 먹을래. 근데 진짜 맹물밖에 없.
원래 수정과 있었으면 맛있을 것 같아? 수정.
아니, 너무 달아. 아, 나 손 다 탔다. 손 너무 탔어.
이거는 산 거야. 음.
어때?
맛있어.
괜찮지? 좀 무화과잼 먹어.
음.
난 약간 이제 바지를 질려버렸어.
나도, 나도 바지보단 이 달콤함이 맛있다라고 생각했어. 격. 격. 음. 택도 떼.
앞에 봐줘.
이렇게 이거 입어볼까? 아니면 어떤 거 입어볼까?
아니, 아니. 그 트위드.
트위드? 아, 이런 거 잠그고 입어도 되겠다, 얘는. 그치?
응, 봐봐.
소매 좀 나오고.
너무 예쁘다. 잘 샀다. 그치?
응.
어, 이뻐. 그러고 서 있어줘. 이제 잘 샀어. 잠깐만. 잘 샀어. 합격?
응. 합격.
나 진짜 잘 샀지? 언니 우울한 거, 현타 온 거 다 아까울 정도로.
응.
나한테 화 괜히 냈지?
응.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한번 입어볼까?
응, 그 입어.
아, 이거 같은 건가?
아니, 다른 거야. 이거 입어봐. 이거 진짜 이뻐.
다른 건 내가 입어봐야지.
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여기다 입어도 되겠지?
어.
또 편안한 스타일이야.
아, 그러네. 이거 이쁘다. 얘가, 얘가 더 나한테는 더 마음에 든다. 얘는 좀 무거웠거든?
그치? 그게 내가 더 좋아하는 얘야.
응.
<laughs> 앞, 앞모습 한번 봐. 음, 예뻐.
이거 괜찮다.
이거 안에 흰 티에다 입어야지 예쁠 것 같아.
응. 색, 어머, 스토인이죠. 뭐 신...
팔도 왜 이렇게 얇아?
이거 너무 크다. 여기 암홀이.
그러면 그거 입어야 돼. 밴도. 내가 예, 예쁘다. 내가 원하는 느낌이 그거야.
이거는 너 가져가고.
이거 예쁘다. 이거 청바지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너무 커 보이지도 않는다, 언니한테.
어.
아니, 그냥 모자이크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클린겨야.
봐봐. 너무 예뻐.
근데 이거는 너가 입어도 더 예쁘다. 난 옷가게 그거 같아. 옷가게 점원들 옷 살 때 너가 해주는 거 있잖아. 그래서 그 탁탁탁 그 보안 카드 합격.
응. 합격?
응. 이 티셔츠는 원래 내가 입었던 거야. 이렇게 싹 탁탁 해주잖아.
응.
그게.
얘도 잘 입어.
응. 어차피 여기 이제 상 응, 이건 예쁘 두드러서 마음에 들어.
밤 예뻐.
이건 아까 뗐고.
아, 어. 근데 진짜 하나 더 살 걸.
어, 이것도 다 떼줘?
저, 저 회색 좀 애매했었거든?
응.
아, 진짜 소재나 내가 좋아할 스타일인데 언니는 좀 파였을까 봐.
응.
그리고 또 똑같은 거 둘이 사기가 그러잖아.
그럼 너 일단 먼저 입어도 돼.
아니, 아니, 어차피 못 입어, 지금.
이거 뗀다. 이거 너 거 떼줘?
어. 간식 메이트.
그래서 아저씨가 이제 원하는 거 나는 하체 부종이랑
과자 두 봉지 다, 두 봉지 반쯤씩 먹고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혼자 다 치웠어.
아니야. 한번 아예 안 먹었는데? 아, 시리얼.
시리얼도 먹고 또 뭐 먹었지?
시리얼 다 먹구나. 시리얼이랑 어 시리얼이랑 그 와사비 새우깡 조금 먹고.
시리얼 다 먹었어? 알새우 지금 남았지?
응. 아저씨 새 거야.
근데 진짜 너무 말랐어. 부러워.
나는 피티를 해야 살쪄. 운동을 해야지. 지금 멸치야. <laughs> 이게 그 좋은 게 아니라 그 탄탄함을 얻으려면 응.
지금 왕멸치야.
알아.
<laughs> 근데 내 주변 사람들 왜 다 멸치되지? <laughs> 나만 빼고 멸치돼. 너무 웃겨. 그리고 어 그리고 여름은 무조건 실버인 것 같아.
청순하게 나와. 응.
약간 실버, 그냥 골드도 예뻐 이러다가 실버로 바꿔 차잖아?
응.
그럼 다르구나.
확 예뻐지지.
어, 확. 그리고 나 땀, 땀쟁이잖아. 땀 진짜 많으니까.
야, 너 손톱 깎아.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나 땀쟁이잖아.
손톱 깎아. 응.
그니까 진짜 나 가죽시계 차면 가죽시계 그냥 가죽 다음 연도에 바꿔야 될 정도야.
그래, 나도 그래서 나도 요즘에 엄청 덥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거 잘 안 차.
실버가 지- 땀에.
오죽하면 얘도 좀 빼고 싶을 정도. 왜냐면 얘 이게 이게 좀 이게 되니까 좀 아끼는 거니까 빼놓을까 하다가 그냥 차고 있는 거지.
어. 근데 진짜 실버 시계가 너무 좋다.
이거 맛있는.
패션 테러리스트 될 뻔했어.